잠깐만.
폴란드 바르샤바 비트코인 ATM 찾았습니다. 바르샤바의 가장 유명한 관광지인 문화과학궁전 바로 앞에 지하 상가에 이렇게 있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와우, 철조망, <laughs> 철조망. 문이 열리나요? 아, 문이 열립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. 예. 문을 좀 잡고 있으세요. 혹시나 문을 잠가버리면, 예? 우리가 못 나갈 수도 있으면 잡고 있으세요. 예, 잡고 예. 예, 거기서 잘 영해 주세요. <laughs> 철조망. 아, 비트코인 ATM. 지금 이더 비트코인 두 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USDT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USDC, stable coin 두 개가 있네요. USDT하고 USDC. 그 다음에 crypto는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두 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스캐너 QR을 넣도록 되어 있고요. 이것을 통해 가지고 이제 지폐를 뽑는 장치가 되어 있어요. 자, 이상입니다. 반가웠습니다.